대구 구도심 골목마다 감나무가 서 있는 주택가에 박정옥의 반찬 가게가 있습니다. 30년째 한자리를 지킨 가게였지요. 아침마다 정옥은 감나무 아래 평상에 앉아 손질한 나무를 햇볕에 말렸습니다. 그녀의 손은 거칠었습니다. 수십 년 반찬을 만들어 온 흔적이었지요.
할머니, 곶감 주세요.
손녀 하린이 달려왔습니다. 6살 하린은 정옥의 무릎에 안겨 곶감을 베어 물었습니다. 아이의 웃음소리가 골목에 퍼졌지요. 정옥은 하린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이 시간이 그녀에게는 가장 큰 위로였습니다. 정옥은 젊은 시절 남편을 일찍 여의었습니다. 아들 민수를 혼자 키웠지요. 새벽부터 밤까지 반찬 가게를 운영하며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민수가 서울로 취직하던 날 정옥은 기쁘면서도 쓸쓸했습니다. 혼자 남은 대구의 밤은 유독 길었지요. 몇 년 후 민수가 윤서와 결혼했습니다. 며느리는 서울 사람이었습니다. 말투가 세련되었고 옷차림도 깔끔했지요. 정옥은 첫 만남부터 조심스러웠습니다. 며느리 앞에서는 사투리를 줄이려 애썼고 손때 묻은 가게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어머니, 내일 내려가도 될까요? 하린이 보고 싶어 하네요.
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정옥은 가슴이 뛰었지요. 손녀를 볼 수 있다는 기쁨에 피곤함도 잊었습니다. 그날 밤 정옥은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시장 안을 천천히 돌며 신선한 재료를 골랐지요. 하린이 좋아하는 잡채를 만들 생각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어머니, 왔어요.
민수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뒤따라 윤서가 들어섰지요. 가벼운 목례만 하고는 휴대폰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린은 인사도 없이 거실로 뛰어갔습니다.
할머니, 집 TV 안 나와.
아이가 소리쳤습니다. 윤서는 한숨을 쉬었지요.
어머니, 태블릿 좀 틀어주세요. 조용히 있어야 하는데.
정옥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준비한 반찬들이 식탁 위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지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회사 전화를 받느라 베란다로 나갔고 윤서는 여전히 휴대폰만 들여다보았습니다. 정옥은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싱크대에 손을 짚고 서서 창밖 감나무를 바라봤지요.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습니다. 곧 떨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가슴 한편이 묵직했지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게였습니다.
30년을 한자리에서 살아온 여자의 마음속에 작지만 선명한 금이 하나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났습니다. 정옥은 부엌에서 배를 깎았지요. 할인이 좋아하는 과일이었습니다. 접시에 가지런히 담아 거실로 나갔습니다.
하린아, 배 먹을래?
정옥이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할인은 태블릿을 보고 있었지요. 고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할머니가 만든 인형이야. 예쁘지?
정옥은 오래전 손수 만든 토끼 인형을 꺼내 보였습니다. 할인의 눈이 잠깐 인형에 머물렀지요. 그러나 곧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싫어. 더러워.
아이가 손을 휘저었습니다. 인형이 바닥에 떨어졌지요. 정옥은 허리를 굽혀 인형을 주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린아, 할머니가 너 생각하면서 만든 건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할인이 정옥의 정강이를 발로 찼습니다. 작은 힘이었지만 예상치 못한 충격이었지요. 정옥은 비틀거렸습니다.
아야.
정옥의 입에서 작은 비명이 새어나왔습니다. 순간적으로 나온 소리였지요.
하린아, 그러면 안 되지.
목소리가 평소보다 컸습니다. 정옥 스스로도 놀랐지요. 할인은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애한테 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윤서가 소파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지요. 정옥은 손을 내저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그냥.
그냥이 어디 있어요? 6살 애한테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요?
윤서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정옥은 한 걸음 뒤로 물러났지요. 그러나 윤서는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애가 할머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렇게 혼내면.
윤서야, 진정해.
민수가 베란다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윤서는 멈추지 않았지요.
진정은 무슨, 어머니가 먼저 사과하셔야죠.
정옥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지요.
미안하구나. 내가 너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윤서가 정옥의 팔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거칠게 흔들었지요. 정옥의 머리가 앞뒤로 흔들렸습니다.
그만해, 윤서야.
민수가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손은 허공만 잡았지요. 어머니를 지키지도 아내를 말리지도 못했습니다. 윤서는 정옥을 밀쳤습니다. 정옥은 벽에 등을 부딪혔지요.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할인은 울음을 그쳤습니다. 민수는 그 자리에 서 있었지요. 윤서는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정옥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머리가 어지러웠지요. 벽을 짚고 서서 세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윤서는 할인을 안아 올렸지요. 정옥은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았습니다. 싱크대에 손을 짚고 섰지요. 거울에 비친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흐트러진 머리, 떨리는 입술. 나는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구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옥은 천천히 숨을 들이켰지요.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러나 흘리지 않았습니다. 삼켰습니다. 창밖 감나무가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감들이 매달려 있었지요. 곧 떨어질 것들이었습니다. 정옥은 찬물로 얼굴을 씻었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나갔지요. 민수 가족은 이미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먼저 올라갈게요.
민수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현관문이 닫혔습니다. 정옥은 홀로 남았습니다. 텅 빈 거실에 앉아 식탁을 바라봤지요. 아무도 먹지 않은 반찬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물소리만 조용히 흘렀습니다. 새벽 4시 정옥은 잠에서 깼습니다. 어젯밤 일이 꿈처럼 느껴졌지요. 그러나 목덜미가 뻐근했습니다. 거울을 보니 손가락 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정옥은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금고를 꺼냈습니다. 남편이 남긴 것이었지요. 열쇠를 돌리자 서류 뭉치가 나왔습니다. 4억 전세보증금 지원 당시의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였습니다.
빌려준 거야. 준 게 아니라.
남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정옥은 서류를 천천히 펼쳤지요. 민수와 윤서의 서명이 선명했습니다. 정옥은 서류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해가 뜨자 정옥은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창구 직원이 고개를 숙였지요.
어떻게 오셨어요?
자동이체 내역 좀 보여주세요.
통장을 내밀었습니다. 직원이 화면을 띄웠지요. 매달 나가는 돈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생활비 보조, 적금 지원, 손녀 학원비.
이거 다 끊어주세요.
네, 모두요?
네, 오늘부로요.
직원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그러나 정옥의 표정을 보고는 조용히 처리했지요. 도장이 찍히는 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가게로 돌아온 정옥은 평소처럼 반찬을 준비했습니다. 손은 움직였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지요. 어젯밤 윤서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 분노, 그 격한 행동.
사장님, 오늘 고등어 안 하세요?
단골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60대 중반의 남자였지요. 정옥은 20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아, 김 사장님. 잠깐 앉으세요.
정옥이 물컵을 내밀었습니다. 김 사장은 자리에 앉았지요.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정옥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김 사장은 과거 신용조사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은퇴했지만 여전히 인맥이 있었지요.
며느리 금융 내역 좀 알 수 있을까요?
김 사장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묻지 않았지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름하고 주민번호만 주세요.
정옥은 메모지에 윤서의 정보를 적었습니다. 손이 떨렸지요. 김 사장은 메모지를 접어 넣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걸려요.
고맙습니다.
나흘이 지났습니다. 가게 문을 닫을 무렵 김 사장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손에 두툼한 봉투를 들고 있었지요.
사장님, 이거.
김 사장의 표정이 무거웠습니다. 정옥은 봉투를 받았습니다. 무게가 느껴졌지요.
힘내세요.
김 사장은 그 말만 남기고 나갔습니다. 정옥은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봉투를 열었습니다. 서류가 쏟아졌습니다. 신용카드 대출 내역, 이금융권 대출, 할부 목록. 숫자들이 빽빽했지요. 정옥은 한 장 한 장 넘겼습니다. 명품 가방, 해외여행, 고급 식당. 매달 수백만 원씩 나가는 지출이었습니다. 그 아래에는 친정으로 보낸 송금 내역도 있었지요. 정옥이 지원한 돈보다 많은 액수였습니다. 마지막 장을 넘겼습니다. 정옥의 손이 멈췄지요. 낯선 남자 이름으로 보낸 송금 내역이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정옥은 서류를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렸지요. 그러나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슴 속 무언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창밖이 어두워졌습니다. 감나무 그림자가 벽에 드리워졌지요. 정옥은 서류를 다시 봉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금고 옆에 가지런히 쌓아두었습니다. 이제 이 집안을 바로 잡아야 한다. 정옥은 창문을 닫았습니다. 가게 불을 껐지요. 어둠 속에서 그녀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아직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했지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옥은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는 평소와 같았지요.
내일 저녁에 내려와라. 둘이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할 이야기가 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잠시 침묵하다 대답했지요.
알겠습니다.
다음 날 저녁 7시 민수와 윤서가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두 사람의 표정이 굳었지요. 거실 테이블 위에 서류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앉아라.
정옥이 말했습니다. 민수가 먼저 앉았지요. 윤서는 서 있었습니다.
앉으라고 했다.
정옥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윤서가 천천히 자리에 앉았지요. 정옥은 첫 번째 서류를 밀었습니다.
이게 뭔지 아니?
전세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였습니다. 민수가 서류를 집어들었지요. 손이 떨렸습니다.
4억은 준 게 아니야. 빌려준 거다.
어머니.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정옥이 두 번째 서류 뭉치를 펼쳤습니다. 신용카드 대출 내역이었지요. 윤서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건 뭐니?
윤서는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정옥이 한 장 한 장 넘겼지요. 명품 가방, 호텔 식사, 해외여행.
당신이 병원비 때문에 힘들다고 했지?
그건.
이건 병원비가 아니야.
정옥이 자동차 할부 내역을 꺼냈습니다. 수입차였지요. 윤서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나한테 받은 돈으로 이걸 샀어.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아내를 바라봤지요. 윤서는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친정에 매달 보낸 돈도 여기 다 있다.
정옥이 송금 내역을 내밀었습니다. 민수가 서류를 낚아챘지요. 숫자를 보던 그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이게 진짜야?
윤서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정옥이 마지막 봉투를 꺼냈지요. 사진 몇 장이 테이블 위에 놓였습니다. 강남의 호텔 로비였습니다. 윤서가 낯선 남자와 웃고 있었지요. 남자의 손이 윤서의 허리에 닿아 있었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무너졌습니다. 사진을 쥔 손이 떨렸지요.
이게 누구야?
오빠.
윤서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가 갈라졌지요.
설명해봐.
민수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윤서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냥 친구야.
친구가 호텔에서 그렇게 웃어?
정옥이 끼어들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이혼 서류를 놓았지요.
선택해라.
윤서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옥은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여기서 조용히 끝내든지 아니면 내 친정, 법원, 세상 모든 곳에 이걸 알릴 테니.
어머니. 그건.
재산분할 포기해. 양육권도 민수한테 넘겨.
하린이는 제가.
내가 키울 자격이 있어?
정옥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윤서는 입술을 깨물었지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사인해.
정옥이 펜을 내밀었습니다. 윤서는 펜을 쥐었지요. 손이 떨렸습니다. 서류 위에 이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 획 한 획 느리게. 민수는 그 모습을 바라만 봤습니다. 말없이. 윤서가 마지막 획을 그었지요. 펜이 테이블 위에 떨어졌습니다.
나가도 돼요?
윤서가 물었습니다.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윤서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닫혔습니다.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앉아 있었지요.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정옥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부엌으로 들어가 물을 끓였지요. 주전자에서 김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감나무에 감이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곧 겨울이 올 것이었지요. 정옥은 찻잔 두 개를 꺼냈습니다. 천천히 차를 따랐습니다. 거실로 돌아가 민수 앞에 찻잔을 놓았지요. 민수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정옥은 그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차를 한 모금 마셨지요. 긴 밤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혼 서류가 법원에 접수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할인이 정옥의 집으로 왔지요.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할매.
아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옥은 할인을 안아 올렸지요. 작은 몸이 가벼웠습니다. 할매가 너 지킨다. 그날 밤 할인은 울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때로는 말을 잃기도 했지요. 정옥은 매일 밤 손녀를 안고 잤습니다. 아이의 숨소리를 들으며 깨어 있었습니다. 민수는 주말마다 내려왔습니다. 할인과 놀아주고 가게 일도 거들었지요. 서툴렀지만 조금씩 배워갔습니다.
아버지가 해볼게.
민수가 반찬 용기를 나르며 말했습니다. 땀이 이마에 맺혔지요. 정옥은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석 달 후 민수가 대구로 이직했습니다. 할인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서였지요. 작은 원룸을 얻어 매일 저녁 정옥의 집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설거지 할게요.
천천히 해라.
두 사람은 나란히 부엌에 섰습니다. 물소리만 조용히 흘렀지요. 할인은 놀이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옥이 손을 잡고 병원에 갔지요. 아이는 조금씩 말을 되찾았습니다.
할매. 오늘 그림 그렸어.
뭘 그렸는데?
감나무.
할인이 웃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웃음이었지요. 정옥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정옥은 새로운 일을 시작했지요. 온라인 반찬 가게였습니다. 단골 손님이 도와주었습니다.
사장님, 젊은 사람들은 다 인터넷으로 주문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해보세요.
처음에는 서툴렀습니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주문을 받았지요. 포장도 새로 배웠습니다. 택배 상자를 접고 테이프를 붙이고 한 달 후 주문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대구뿐 아니라 서울, 부산에서도 주문이 들어왔지요. 민수가 저녁마다 와서 포장을 도왔습니다.
어머니, 이거 대박이에요.
그래.
정옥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기뻤지요. 여름이 왔습니다. 지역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인터뷰 요청이었지요. 정옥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할매.
나와.
하린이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정옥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요. 촬영날 정옥은 감나무 아래 평상에 앉았습니다. 카메라가 그녀를 향했지요. 리포터가 물었습니다.
왜 늦은 나이에 창업을 하셨나요?
정옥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지요.
이제라도 내 이름으로 살고 싶어서요.
촬영이 끝나고 하린이 달려왔습니다. 정옥의 품에 안겼지요.
할매, 멋있어.
그래.
정옥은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감나무를 올려다봤지요. 여름잎들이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감나무에 다시 감이 열렸지요. 주황빛이 골목을 물들였습니다. 정옥은 평상에 앉아 곶감을 말렸습니다.
할매, 나 곶감 먹어도 돼?
하린이 뛰어왔습니다. 얼굴이 환했지요. 정옥은 곶감 하나를 건넸습니다.
천천히 먹어라.
아이가 웃으며 베어 물었습니다. 정옥은 그 모습을 바라봤지요. 골목 끝에서 민수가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손에 장바구니를 들고 정옥은 감나무를 올려다봤습니다. 햇살이 잎 사이로 스며들었지요. 따뜻했습니다. 내 인생 이막은 지금부터다. 정옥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바람이 불어왔지요. 감나무 잎이 살랑거렸습니다.